이천 년에 개원한 저희 세우리병원은 약 이십 년이 됐습니다. 중부권 최고의 척추관절병원으로서 특히 그 목 디스크라든가 허리 디스크의 정호 원장님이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믿고 찾고 항상 저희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어르신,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 분들이 충청권, 대전, 충북, 전북, 경기도까지 모든 전국에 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믿고 저희 병원에 오셔도 되겠습니다. 언제든 오시면은 부원장인 저를 비롯해서 모든 직원들이 성심성의껏 환자를 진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우리병원과 불교공뉴스 간 업무협약 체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우리병원에 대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세우리병원은 지난 이천 년 중부권 최초 척추 전문 치료를 위해 개원하였으며 올해가 만 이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현재 척추와 관절을 중점적으로 십 인의 전문의와 백오십 명의 임직원, 첨단 의료장비 통해서 사천 평 규모의 시설에서 환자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불교공뉴스, 올해 창간 십 주년이 되는 불교공뉴스 대표이신 해철 스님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철 스님은 태고종 충북교구 종무원 남부분원장과 표고 연구위원, 문화국장, 중앙홍보원 홍보부장, 청주교도소 교정협의회 회장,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 등을 지내셨습니다. 스님은 현재 불교공뉴스티비 대표이사와 옥천경찰서 경승실장, 옥천소방서 명예소방서장, 제팔 대 옥천불교 사암연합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해철 스님이 주지로 계신 옥천 대성사는 인터넷 중매 카페인 따뜻한 만남을 운영하고 매달 한 차례 선남선녀 인연 맺기 특별 법회를 열고 계십니다.
우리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해철 스님과 불교공뉴스 임직원들한테 우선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많이 애쓰신 우리 부원장님, 뭐 대회 이사님, 황정근 이사님, 우리 황 박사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불교계와 이렇게 또 자리를 같이 하는 거는 저희 이십 년 역사에 아마 처음 뜻깊은 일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온 환자분들한테 자비스러운 한 해가 되고 앞으로 영원히 무궁하게 모든 환자분들이 행복하고 건강을 잘 회복을 하셔서 자비로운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우리병원 정호 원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어, 불교공뉴스와 세우리병원이 협약을 통해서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원장님 말씀대로 이십 주년 되셨다고 하는데요. 불교공뉴스는 올해가 또 십 주년이거든요. 또 의미도 굉장히 깊어서 플러스로 하면 삼십 주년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함께 힘을 모아서 좋은 의료와 함께 저희는 또 좋은 언론으로 이렇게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시간 진행하고 있는 진료 협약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체결은 세우리병원과 불교공뉴스 임직원 및 가족의 보건 향상과 사회 발전에 공동으로 기여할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호 협력 관계를 긴밀하게 유지하여 각 기관 간의 상호 발전과 우호 증진을 위해 힘써 나아갈 것입니다. 다음은 협약서에 서명이 있겠습니다.
세우리 화이팅!